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곡성 기차마을입니다. 섬진강으로도 유명하죠? 자, 이번 한 주 여러분들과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저번 회차 댓글에서 다둥님께서 서울 쪽 1등 배출점 순위 좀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배출점 쇼핑 지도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로또 배출점 쇼핑 지도를 참조하시면 각 한 장씩 구매를 하시면 5주면 1등 배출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한 배출점에서 1등이 5회 이상 나와 있는 배출점들을 모아놨습니다. 당연히 35인 스파가 최고겠죠. 그리고 지금 10회를 기준으로 했는데 6회가 나왔다는 게 또 특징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번 회차에서는 1등이 배출되지 않았습니다. 데이터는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879 880 예상 당첨번호 확인하세요. 878과 같이 6명이 나왔습니다. 당첨금은 32억 대박입니다. 879회차 특징은 신규가 4곳이고요. 기존이 2곳입니다. 기존 배출점도 기존에 한 번 배출된 곳에서 다시 한 번 더 배출됐다는 게 특징입니다. 1등 6곳에서 신규가 4곳, 기존이 2곳입니다. 그래서 1등 배출점 4곳이 더 플러스 됐습니다. 체크. 배출 1등 6개 중에서 자동이 4곳, 수동이 2곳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동 체크. 자, 1등 배출점 순위 12 변화가 없겠죠. 왜? 12 안에서 이번 주에는 나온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3주 연속 1등이 나왔다는 것. 보세요. 경기, 서울, 경남, 대구, 대전, 울산까지 한 건씩 나왔습니다. 서울 쇼핑 지도와 마찬가지로 1등 배출점 1위부터 10위까지 산술평균을 보시면 5주면 1등에 노출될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전국 배출점 횟수 보시겠습니다. 이번 회차의 특징이 미배출점에서 4곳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배출점이 4곳이 빠졌고요. 미배출점에서 4곳이 1등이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탈출을 했고요. 1등 배출점으로 이동했죠. 1등 기존에 한 번 나왔던 배출점에서 다시 또 한 건씩 두 곳이 나왔어요. 그래서 두 건 배출점으로 두 곳이 탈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추첨 결과입니다. 879회차 예상번호 조합기에서 1억원어치 구매했던 로또 번호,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자, 879회차 투자 금액은 1억입니다. 그리고 회차 당첨 번호는 1, 4, 10, 14, 15, 35, 보너스 20이었죠. 당첨 번호 확인. 당첨 결과 확인됐습니다. 3등 5개, 4등 146개, 5등이 2283개 나왔습니다. 자, 3등 600만원, 4등 700만원, 5등 1100만원, 총합계 2500만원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예상번호 대단한 수익률이죠. 희망을 가지고 일주일을 살았죠. 자, 잠시 후에 30초 후에 880회차 희망 예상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큐. 여러분들 혹시 알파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세돌과 바둑 경기를 한 알파고입니다. 알파고는 구글사에서 만든 인공지능 컴퓨터입니다. 예전부터 체스라는 게임은 컴퓨터가 인간을 이길 수 있다고 말들 해왔었죠. 하지만 바둑의 경우에서는 우주와 같기 때문에 절대 인간을 이길 수 없다고 옛날부터 생각해 왔었어요. 인간의 예상을 정확히 뒤집어버린 구글, 그리고 알파고, 어떻게 인간의 바둑 실력을 뛰어넘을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데이터입니다. 알파고에게 지금까지 두었던 바둑의 모든 게임들을 데이터에서 입력해 준 거죠. 물론 이세돌의 경기 또한 전부 다 입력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학습해 버린 거죠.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면 인공지능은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데이터의 위대한 점, 중요한 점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고요. 예상 번호를 가지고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